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 일 후아유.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육 장 말씀을 잠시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십육 장 말씀에 속죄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속죄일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염소를 희생제물로 드리고 어, 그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사는 저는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희생제물이 되어주셔서 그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님의 그 어, 죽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는 원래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또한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어, 죄에 걸려 넘어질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힘입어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지금 날마다 적는 우리 엑스파이 플랜을 통해서 내 안에 아직 도사리고 있는 죄의 습관과 죄성이 더 드러나게 하시고 드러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고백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씻고 어, 주님 앞에 담대히 날마다 나아가게 하시고 사단의 어떤 송사에도 어, 위축되지 않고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고 가르치시고 또 어, 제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또 저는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